어, 하나님께서 어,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사 절은 어, 심판과는 다른 분위기를 형성합니다. 어, 바로 어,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조상이 애굽 땅에서 어, 탈출하던 그 순간을 언급하면서 어, 유사한 사건이 그 뒤에 또 일어날 것을 언급합니다. 어, 포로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미래에 포로가 된 땅에서 어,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올 것인데, 이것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출애굽, 자기 조상들의 이 출애굽 사건과 견줄 수 있는 위대한 사건이고, 또 두 번째 출애굽 사건으로 간주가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이런 예레미야의 선포가 어, 바로 포로가, 어, 포로 사건이 반드시 있을 것임을 전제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어, 본문이 먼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님의 심판은 단순히 심판을 목적으로 해서 심판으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다시 조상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릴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어, 십오 절을 보면 어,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조상들이 출애굽한 사건보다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사건이 그들에게 더 큰 구원의 사건으로 이제는 인식될 것이고, 또 그들에게 그 구원의 사건이 그들의 심령 속에 깊이 각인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는 바벨론에서 포로로 귀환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말씀하시는 것이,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을 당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아셔야 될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이 멸망했다고 하나님의 창조 계획, 하나님의 언약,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계획마저 포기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심판, 이스라엘이 심판받아서 멸망했더라도 하나님의 창조의 계획, 하나님의 언약, 또 하나님 나라의 계획은 여전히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숭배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분노케 만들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다 진멸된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의 계획이 끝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끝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거기에서 중단되는 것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이루어져 가고 있고 하나님 나라의 계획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고 계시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이 약속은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어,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저, 어, 하나님의 어떤 어, 징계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닥칠 수도 있고 또 심판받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될 것은 하나님이 심판하셨다고 해서 심판 자체로 하나님의 모든 역사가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시고 여전히 하나님 나라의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오늘 본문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전까지는 가장 위대한 사건이 출애굽 사건이었다면 이후로부터는 바벨론 포로 귀환 사건이 될 거라는 거죠. 그것으로 열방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또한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출애굽 사건과 바벨론 포로 귀환 사건, 또 우리가 예레미야 말씀을 나누고 있긴 하지만 우리가 이번 봄에 봄이었 이번 그 올해 새해 말씀 기도회였나요? 에스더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 기도회를 했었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 아하수에로 왕 때에 하만을 하만의 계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죽음의 위기에, 몰살의 위기에 닥치게 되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열방 가운데 알리십니다. 그 핵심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구원하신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열방 가운데 알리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은 열방 가운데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리고 계십니다. 무엇을 통해서 알리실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사건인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 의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심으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열방 가운데 알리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사건을 그냥 믿고만 있으면 자연스럽게 열방 가운데 하나님이 알려지게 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십자가와 부활로 하나님이 살아 계신 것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과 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계획까지 우리에게 드러내셨고 알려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이 십자가와 부활 사건, 하나님 나라의 구원 계획, 이 하나님 나라의 계획이 나의 삶을 다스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나의 삶을 통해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과 우리 죄를 위해서 대속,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이제는 부활하셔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고 계심을 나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지 않으면 열방은 하나님을 볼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 우리를 볼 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다는 것, 그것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하나님의 구원 의지, 하나님의 나라, 또 하나님 살아계심이 온전히 드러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결코 죄가 숨겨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어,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본문이 말씀해줘요. 하나님은 부정하고 가증한 우상으로 하나님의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을 더럽힌 것을 결코 묵과하지 않으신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은 어떤 죄도 하나님 앞에서 숨겨지지 못할 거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어부가 물고기를 낚듯이 또 포수가 사냥꾼을, 사냥감을 추격하여 잡듯이 마지막 한 사람까지 악인을 심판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십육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그러니까 어, 어부가 물고기 잡듯이, 포수가 사냥감 잡듯이, 그렇게 마지막 남은 한 사람의 악인까지도 반드시 심판하실 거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마지막 남은 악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끝까지 죄를 잘 감춘 사람, 끝까지 어떻게 해서든지 죄를 감추고 이렇게 살려고 했던 사람까지 하나님은 반드시 찾아내어서 심판하실 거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어떤 물고기가 어부한테 안 잡힙니까? 잘 숨는 물고기잖아요. 또 어떤 사냥감이 포수한테 안 잡힐, 안 잡힐까요? 잘 도망치고 잘 숨는 사냥감이 안 잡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렇게 죄를 잘 감추었다고 생각하는 사람, 죄를 하나님 앞에서 잘 포장해서 하나님도 모를 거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까지도 하나님은 찾아내서 심판하실 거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앞에 감출 수 있는 은밀한 죄가 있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잘 감추고 포장하고 포장하고 또 포장해도 하나님은 반드시 다 찾아내셔서 그 죄에 대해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죄는 감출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은밀한 죄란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죄를 짓고, 또 내 생각으로 죄를 짓고, 내가 혼자 어, 뭐 누구도 듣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어, 내가 어, 아무도 보지 않는 곳, 듣지 않는 곳에서 하는 말과 행동들, 그런데 그것이 결, 결코 감출 수 없고 은밀한 죄가 될 수 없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봄으로, 십칠 절에 말씀하시는 게 그거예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봄으로. 여러분, 우리의 죄가 감춰질 수 없는 이유는 예수를 믿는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보는 것을 보시고 우리가 듣는 것을 들으시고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는 모든 것을 그 자리에서 함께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은밀한 죄, 감추어진 죄가 있으려, 아, 감추어진 죄가 없으려면 그 주님을 날마다 의식하고 바라보고 사셔야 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주님이 내 모든 것을 보고 듣고 계신다. 이 믿음이 분명해야 우리에게 은밀한 죄나 감춰진 죄가 없어지게 돼요. 어떻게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신데 하나님이 싫어하고 하나님께서 죄라고 말씀하시는 것들을 보고 듣고 말하고 행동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가 사람만 같이 있어도 철도, 절대 도둑질 못 하잖아요. 사람만 같이 있어도 우리가 보지 말아야 할 것 볼 수가 없잖아요. 하물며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분명하게 믿게 된다면 여러분 더 이상 은밀한 죄가 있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동일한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꼭 심판하실 것이라고, 정말로 어부처럼 어부가 물고기 낚듯이 사냥꾼이 사냥감을 이렇게 추격해서 잡듯이 이렇게 죄를 심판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의 성육신과 대속이 없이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구원일까요? 여러분, 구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저와 여러분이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죄에 대한 묵인이 구원일까요? 다시 말하면 그 죄를요, 내가 덮어요. 남들이 몰라요. 내가 잘 감췄어요. 죄를 잘 감추고 그 죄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그게 구원일까요? 여러분, 근데요, 그건 구원이 아닙니다. 가장 무엇보다도 내 양심이 그 죄를 고발해요. 내 양심이 그 죄를 계속해서 찔러요. 그럼 무엇이 구원입니까? 죄는요, 그 죄가 묵인되거나 그 죄가 감추어져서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그 양심이 진짜 화인 맞은 양심이어서 자기는 이제 아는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편안해요. 제가 감춰졌다고 생각하고 뭐 내 죄를, 내 죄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고 진짜 양심도 굳어 있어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살아요. 죄책감도 없이. 그게 구원이 아닙니다. 죄에 대한 구원은 뭐냐면 우리의 죄가 완전히 정결케 되는 것이 구원입니다. 죄가 완전히 씻어지는 게 구원이에요. 그래서 뭐가 구원이냐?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가 완전히 대속되어서 완전히 씻어져서 하나님 앞에 죄가 없는 자로 의인이라고 인정받아야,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야 그게 구원입니다.
이걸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구원은 죄가 덮어지거나 죄가 묵인되거나 내 죄를 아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게 되는 것, 이게 구원이 아니고 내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완전히 씻어지고 거듭나서 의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게 되어질 때에야 비로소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죄를 감추고 산다고 혹은 죄가 드러나지 않았다고 스스로 안심하거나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를 아셔야 합니다. 죄는 이 땅에서 사람들 앞에서 감추고 살 수는 있어도 하나님 앞에는 절대 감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에 우리의 모든 죄는 반드시 드러나게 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만 하나님 앞에서 죄가 없다고 인정받게 될까요? 어떤 사람만 하나님이 그 죄를 기억도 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게 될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죄가 완전히 씻어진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죄가 완전히 정결케 된 사람, 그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서 죄가 없다라고 인정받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죄로부터 완전히 여러분 자유케 되는 삶이라고 하는 건 뭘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배로운 피를 믿는 삶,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나의 죄를 위해서 대속의 피를 흘려주신 그 십자가만을 믿는 게 아니라 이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내 안에 성령으로 임하여 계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의식하고 바라볼 때 이제 우리의 삶에 죄를 이기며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은밀한 죄가 없어지는 거죠. 감춰진 죄가 없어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보혈을 믿고 부활하셔서 나와 함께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 그것이 죄에 대한 완전한 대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더 이상 감춰진 죄도 은밀한 죄도 없어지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울 것이 없는 자로 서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끝으로 주님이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수많은 이방 신들과 동급으로 취급하면서 수많은 신들 중에 하나의 신으로 여겼고, 우바, 이상, 우바, 우상에게 절하면서 우상을 섬기면서 또 하나님 앞에 와서 제사도 드리고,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다 보면 때로는 예수 믿는 것이 돈 있는 것보다 더 힘이 없을 때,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고, 예수 믿는 것이 권력 있는 사람들보다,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고, 예수 믿는 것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보다 더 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고, 그래서 예수 믿을 때 때로는 이것도 손해보고 저것도 손해보고, 세상 사람들은 어리석다 조롱하기도 하고 사기꾼이라고 손가락질하기도 하고, 우리는 그런 시대를 살아갑니다. 정말로 예수 믿는 것이 아무런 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느껴지는 때를 살아가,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들이 내 이름을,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을 아는 날이 반드시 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장차 다시 오실 심판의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되는 날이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그 예수님 붙잡고 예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